칸나가 아주 건강하게 무럭무럭 올라옵니다. 여기 철마 멘탈 충전소에 오랜만에 왔는데 칸나가 지금 무럭무럭 올라옵니다. 한번 볼까요? 여기 다 칸나요, 칸나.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한 줄로 쭉 심었는데 한번 보십시오. 여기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철마 멘탈 충전소인데 여기보다 몇 배로 더 많이 심은 곳이 있습니다. 바로 일광 멘탈 충전소죠. 일광에는 여기보다 훨씬 더 많은 칸나를 심어놨습니다. 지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무럭무럭 올라오네요. 아, 이거 조금 전에 집사람이 들어와서 밟아가지고 얘 다쳤는데. 여기도 지금 올라옵니다. 여기도. 요놈도 칸나입니다. 아이고, 여기도 올라오는데 옆에 풀은 뽑아줘야 돼. 이 칸나가 지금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칸나가 올라왔죠. 아이고, 요놈은 풀 속에 이거 풀을 좀 뽑아줘야 되는데 옆에 풀이 있으면 영양분을 뺏겨버리니까. 여기도 지금 올라오고 요 뒤쪽에도 보세요. 이게 조금 이 원추리 잎이 워낙 무성해가지고 얘가 좀 묻힌다. 원추리는 안 하고 풀은 조금 옆으로 제껴줘야 돼. 여기 올라오죠. 여기도 칸나가 올라오고 여기 요쪽에도 한번 올라와야 되는데 여기는 안 올라오네. 여기도 칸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얘들이 원추리보다 키가 작잖아요. 얘들이 탄력받으면 원추리는 명함을 못 내밉니다. 아, 여기도 있는데 이 풀 때문에 풀을 다 잘라버려야 돼. 햇빛이 안 들어오니까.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풀이 이제 서서히 침범하죠. 여기 있고, 여기도 원추리 잎에 여기 좀 묻혔는데, 예, 여기 칸나 있습니다. 나중에 요놈들이 이제 키가 조금만 더 크면 옆에 이런 뭐 원추리나 풀들이 감히 감히 명함을 못 내밉니다. 요 지금 뒤쪽에 원래 컨테이너 놓았던 자리, 요 뒤에 한 줄로 쭉 칸나를 심어놨는데 지금 잘 올라왔습니다. 자, 앞쪽은 어떻는지 한번 볼게요. 앞쪽에도 칸나를 좀 심어놨었거든요. 도로 접하고 있는 부분에 심어놓은 칸나도 이렇게 잘 올라옵니다. 이쪽은 지금 도로를 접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이 밖에 이 칸나 촬영하는데 이 꽃 석죽 패랭이들이 너무 이쁘다. 석죽 패랭이하고 이거는 지금 노란 붓꽃이네. 와, 노란 붓꽃. 저 안에는 분홍 달맞이 샅샅해지 꽃이, 우와, 이 뭐 완전 꽃잔치를 하고 있네 여기에. 저쪽에도 칸나가 어떻게 잘 올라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앞쪽에도 좀 심어놨었거든요, 칸나를. 볼까요? 아, 여기 올라왔네. 여기도 보이죠? 아, 여기 칸나가 올라옵니다. 여기 지금 약한 초가 하나 올라왔고, 요거는 제법 좀 잘 올라왔네. 여기 보이죠? 칸나. 자, 이쪽은 풀을 좀 뽑아내고 칸나가 좀 잘 자랄 수 있도록. 예. 여기 있고, 오, 여기도 칸나가 올라왔습니다. 여기도 보이죠? 칸나를 앞쪽에 쭉 한 줄로 심어놨습니다. 여기는 칸나 잘 올라왔네. 와, 이 안에 있는 칸나가 묻혀붙네. 이 불, 여기 이 칸나가 풀에 묻혔습니다. 보이죠? 칸나가 이렇게 잘 자랄 수 있도록 풀을 뽑아줬습니다. 이 도로 접하고 있는 이 앞쪽에 칸나도 지금 잘 크고 있는데, 와, 이 <laughs> 붓꽃이 무서운 기세로 <laughs> 올라왔습니다. 야, 정말 예쁘다. 오랜만에 찾은 이 철마 멘탈 충전소 이 앞쪽에 붓꽃 한번 보십시오. 어제 간밤에 내린 비로 아직도 이 빗물을 머금고 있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야, 여기 문고리 옆에 핀 이 석죽 패랭이 한번 보십시오.
이 석죽패랭이가 여기는 많이 폈다. 형형색색의 석죽패랭이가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자, 요런 색도 있습니다. 석죽패랭이 중에 하얀 이 꽃잎에 약간 뻘고스름한 핑크빛. 아, 이거 마치 물을 들인 것 같아요. 이 바깥쪽에도 쭉 보면 이렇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 병꽃도 꽃이 많이 피었네요. 얘는 꽃을 피웠다 지웠다 많이 오랫동안 아름다움을 선물해 줍니다. 군데군데 붓꽃이 정말 많이 폈다. 철마 멘탈 충전소에 심어놓은 칸나는 아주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6월 하순 정도부터 꽃을 피우거든요. 얘들이 이제 하루하루 다르게 키가 쭉쭉 올라올 거예요. 아, 문그루가 정말 햇빛이 잘 드니까 아주 싱싱하게 자랐네. 그 옆으로 지금 예쁜 꽃들이 피었습니다. 석죽 패랭이죠. 그 뒤에는 접시꽃, 아직 꽃은 피지 않았습니다만 접시꽃도 이렇게 꽃몽오리가 올라왔습니다. 이 앞쪽에도 석죽 패랭이가 아직 빗물을 이렇게 머금고 있습니다. 이 석죽 패랭이가 꽃이 오래 피어 있고 정말 꽃이 예뻐요. 그리고 꽃이 단조롭지가 않고 여러 가지 색깔을 갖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주차장을 지나서 이 앞쪽으로도 이 하우스 앞에 보면 병꽃이 꽃이 피어 있고, 이제 철쭉은 꽃이 다 졌죠. 여기에도 야, 이 <laughs> 석죽패랭이 또 한 포기 심어 놓은 게 이렇게 번지네. 와, 이 한 포기가 밑에 보시면 뿌리가 하나예요. 여기서 이렇게 풍성하게 꽃을 한아름 선물해 줍니다.
요 앞에 심어 놓은 게 여기 연산홍이에요. 연산홍이 여기서부터 저 끝까지 심어 놓은데 자세히 보시면 여기 꽃몽우리가 다 올라와 있죠. 요놈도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예쁜 화려한 꽃을 피울 것 같습니다. 먼저 바깥에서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정말 석죽패랭이는 군데군데 다 있네. 예, 밖에서 이렇게 보면 붓꽃이 얘들 뿌리가 엄청나게 번식을 많이 했어요. 이 뿌리 나눔을 좀 더 해가지고 나중에 일광으로 좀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일광에도 지금 엄청 많은데 막 군데군데 좀 옮겨놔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석죽패랭이가 있고, 이쪽은 그냥 석죽패랭이가 전부 다 장악을 했습니다. 와, 꽃 한번 보십시오. 석죽패랭이의 이 화려한 꽃, 와. <laughs> 장미보다 더 커요. 이거 한번 보십시오. 국화보다 더 큽니다. 꽃이 하나가 여러 개 이렇게 덩이를 이루니까 정말 풍성한 느낌이네요. 야, 요 안에도 이렇게 예쁜 예쁜 석죽패랭이. 바깥과 안이 전부 다 석죽패랭이로 다 채워져 있습니다. 집사람은 지금 여기 또 이 나무들 전부 다 가지치기 한다고 다 자르고 있습니다. 여기도 붓꽃이 있고, 미나리 아제비, 우와, 엄청나게 많이 컸다. 여기도 마찬가지. 펜스 따라서 연산홍과 석죽패랭이 꽃이 이렇게, 예, 연산홍, 와, 들이 하나 발견했습니다. 보이죠? 연산홍이 이제 드디어 꽃을 피우기 시작합니다. 아, 이렇게 예쁜 색깔이에요. 요놈은 분홍 달맞이입니다. 여기도 붓꽃이 있고, 그 아래 보면 분홍 달맞이가 이렇게 군락을 이루고 있죠.
철마 멘탈 충전소의 아름다운 풍경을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아, 요 안에는 또 알리움. 이게 바로 알리움이죠. 아, 정말 크다. 야구공보다는 훨씬 크네요. 이 안에도 완전, 아, 이 분홍 달맞이하고 여기도 이렇게 석죽패랭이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꽃 이쁘다. 이건 그냥 풀인 것 같은데, 이거 꽃조차도 이쁘게 보이네요. 여기는 철마 멘탈 충전소입니다. 밤에 내리던 비가 그치고 지금은 해가 이제 떠오르고 있습니다. 저 건너편에 아홉산 대나무 숲이 보이고, 저 멀리 고속도로가 보이죠? 그 고속도로 옆에 산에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당겨 볼게요. 와, 산 위에 멀리서 보면 꼭 눈이 온 것처럼 저게 안개인가요? 구름인가요? 구름이죠. 구름이 지나가다 산에 걸려가지고 저렇게 어옇게 <laughs> 아름다운 그런 광경입니다. 여기는 철마 멘탈 충전소입니다.